반짝반짝 예수님 별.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예요. 대림절 말씀 촛불 달력의 말씀을 읽고 촛불을 붙여요. 그리고 스티커도 붙이세요. 이제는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말씀 만들기 시간이에요. 만들기 전에 우리 12월 달달 말씀 함께 외워볼게요. 말씀 준비! 할렐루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오늘은 순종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준비물이 필요할까요? 49과 어린이 교재와 스티커, 마지막으로 연필이 필요해요. 모두 준비했다면 우리 큰 소리로 외치며 출발해봐요. 믿음으로 콩콩콩! 49과 순종 인형을 함께 만들어봐요. 어린이 교재를 선대로 찢어지지 않도록 잘 뜯어주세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미리 뜯어보았답니다. 마리아 인형은 잠깐만. <laughs> 자, 그림에 접는 선이 있어요. 안쪽 선이 있는데요. 절반으로 쭉 잘 접어서 펼치고 아래쪽에도 선이 있어요. 자, 이거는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가운데 접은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펼치고 짠! 오, 위에 천사가 있는데요. 잘 보면 뜯는 선이 있답니다. 여기까지만 쭉 아래까지 뜯으면 안 되고 여기까지만 뜯어준 후에 이 그림도 아래에 있는 가운데 선을 따라 잘 접어주세요. 자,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쫑긋 듣고 그대로 따르는 것을 순종이라고 한답니다. 친구들, 연필이나 색연필을 이용해서 글씨를 따라서 적어보세요. 순, 종. 자, 그러면 접는 선을 따라 한번 이렇게 그림을 세워볼까요? 이렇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스티커에 있는 이 말씀을 뜯어서 붙여주세요. 순종했어요. 누가 순종했어요? 마리아가 순종했어요. 그림 사이에 뜯는 선이 있어요. 마리아의 얼굴을 쑥 집어넣고 흔들어 보세요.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스티커를 뜯어서 마리아에게 붙여주세요. 마리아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쫑긋쫑긋 잘 듣고 따르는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순종 인형 만들기 완성! 49과 가정교회학교책을 펼쳐보세요. 천사를 만난 마리아의 그림이 있어요. 그림 옆에 있는 QR코드를 찰칵 찍어서 오늘의 성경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나보세요. 뒷장으로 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마리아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마리아의 얼굴 표정을 그려보세요. 그리고 그림 아래에 있는 순종하며 기다려요 글씨를 따라 쓱싹쓱싹 한번 적어보세요. 친구들, 이번 주는 대림절 둘째 주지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한 주간 건강하고 즐겁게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